마포래미안푸르지오 6월 3주차 매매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24평형은 12억 7천에서 15억, 34평형은 17억에서 18억 5천, 45평형은 18억 5천에서 23억 5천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마포래미안푸르지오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2호선 아현역과 5호선 애오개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여의도나 광화문, 시청 등으로 출퇴근이 용이한 직주 근접의 단지입니다. 다음은 마포래미안 푸르지오에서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하늘공원도 인접해 있고 쌍용산 근린공원 등 근처로 힐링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한서초등학교, 아현초, 아현중 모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어느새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6월입니다. 더워지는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 6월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